미친년아! 그렇게 정신병원까지 갇히고 싶니? 그런 말까지 듣고 싶어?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. 어디 사시는 성이 어떻게 되시죠? <clears throat> 점 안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이 생각 끝에 또 왔어. 이제 안 보신다며?
그러게요.
점집에 이제 안 가신다며? 근데 왜 또 오셨어? 그렇게 맹세해놓고 또 왔어?
그냥 답답하니까 예, 또 유명하신 분이 한 분 있다는 소리 듣고
평생을 그 지랄하고 살아라. 평생을 갖다가 전국으로 방방곡곡으로 동네 방방곡곡으로 점만 보러 다니냐? 본인 고집에 점집 다니는 것도 참 대단하다. 네 고집이 웬만한 무당 고집보다 보통 고집 아니고, 네 승질머리가 웬만한 무당들보다도 보통 승질머리 아니고, 네가 안 좋은 생각하고 누군가한테 안 좋은 말 짓거리고 내뱉으면 그 사람 꼭 안 좋게 되더라. 이런 생각까지도 본인은 항상 하고 있었던 것처럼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고 살았는데 이 사람? 당신 마음으로 뭐 짓거리면 그게 항상 된다고 생각하고 살았어.
예, 뭐, 예, 좋은 것도 자꾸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서
점집 가면 재밌어? 점집 갔을 때마다 재밌었어요?
나 잘 된다는 이야기 해줄까봐 그래서 또 가고 또
서방복 없어. 그 전에 인간복 없어. 그 전에 금전복 없어. 내 팔자는 이승에서 내 인생은 그냥 실패작인가. 이 생각이 항상 휩싸여 왔던 당신인데 왜 당신 보면 옆에서 징징징징 되는 소리밖에 안 들려. 향냄새만 나. 도대체 한 가지 물어볼게요. 지금 나한테 점사 보러 왔지? 근데 지금 가장 최근에 언제 봤어요 지금?
한 달 정도 됐어요.
한 달 됐는데 또 오셨어. 아예 무당을 하지 그러셨어 그러면. 무당해라 신기다 너희 집안 하중에 원래 할머니가 많이 빌었던 가정이시니 그 신가물 신가물 신가물이 너희 어머니 때로 내려오시고 너한테 내려와서 서방복 금전복 재물복 자식복까지 없는 거 쉽게 말하면 나는 세상에 팔자가 더러운 무당 팔자니 세상에 복은 하나도 안 갖고 태어난 힘들게만 살 수 있는 팔자라니 이런 말밖에 안 들었을걸? 어디서? 점 보러 가면. 점 보러 갈 때마다 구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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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밖에 안 들렸어.
굿하면 또 잘 사라질까봐 하고 네.
무당들이 난리야? 점 보러 가면 다 군무시켜 난리야 너한테. 그래서 내가 말한 거야. 차라리 무당을 하지 그랬니? 그렇게 구판이 많이 들어가 있고 싶으면, 그렇게 굿하는 게 좋으면 차라리 무당을 하지 그랬니? 이 말이 나온다는 얘기야 지금. 요새 굿 몇 번이나 하신 거야? 얼마나 많이 한 거야?
모르겠어요 몇 번인지.
정신 빠졌구나. 그 한마디로 하죠. 굿하라고 하면 했잖아. 굿안하면은 자식이 안 좋아. 굿안하면 너희 서방이 안 좋아. 굿안하면 돈 못 벌어. 굿안하면은 굿하면 뭐 잘 될 거야? 굿하면 이렇게 될 거야? 굿하면 이렇게 될 거야? 이 말만 들어도 무조건 해버리고.
예, 예.
좋게 된다고 하니까 또 예.
그러면 세상 모든 사람 굿다 하면 다 잘 되니?
그렇게 들리더라고요. 이제 이번에 이 한 번만 하면 모든 게 다 잘 풀리고 잘 되고 그냥 나도 이제 지금까지 힘들었던 거 싹 없어지고.
물론 본인의 집안에서 본인 할머니가 단지 모시고 살았단 말이야. 그거 알아 몰라요?
알아.
단지 모시고 살았다가 할머니한테는 단지 모시고 살았다가 단지 모시고 살았다가 그 할아버지가 엎어놓고 다 깨트려 버려서 그 많은 재물 엄청 많이 있던 재물들이 다 날아간 거야. 사실이에요. 할아버지 때. 그 할머니 직성 보통 아니고 고집 보통 할머니고 승질 보통 아니고. 그러다 보니까 본인 어머니도 승질머리 보통 아니셨어 원래. 고집머리 보통 아니셨단 말이야. 당신이 당신 어머니 그대로 빼닮아서. 근데 여기 왜 오셨어 또?
이제 또 곧 딸이 또 결혼을 한다고 해서 그냥 예, 좀 거기에서는 굿을 해야 애가 잘 살고 앞이 미래가 밝아진다고 하는데 그동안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굿도 많이 하고 했어도 내가 별로 거기에 효과를 본 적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와서 한번 여쭤보고요. 굿을 해야 된다고 하면 이제 굿을 여기서 이제 해달라고 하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도.
내가 본인 굿해준다고 했어요? 내가 본인 굿하라고 했어요? 내가 점 봐줬고 점 봐고 이미 굿하라고 했습니까? 어디서 마음대로 본인 오기 전부터 여기 와서 굿하라고 하면 해야지? 이 생각을 마음대로 하고 와? 내 신이 당신이 그 생각하고 오면 그냥 해주는 신령님이야?
워낙 굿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의심도 가고요. 믿어야 될지 어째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믿어야지 어째야 될지 하면 믿지 말아야지! 신령 믿고 우리 같은 무당말 듣고 마음으로 의지하고 도움받고 살아갈 때에는 믿음이 있어야지만 도움도 받고 마음도 편해지고 안정이 되는 건데
그래도 이 집 저 집 다 해보다가 그냥 제가 어디 기댈 곳은 점집밖에 없어서 그래서
기댈 곳이 점집밖에 없는 그따위 생각 때문에 있잖아. 돈 다 빨린 거 아니야? 당신네도 돈 더 모을 수 있고 돈 걱정 크게 더 안 할 수 있는데도 있잖아. 도대체가 무당한테 얼마 갖다 준 거니 지금까지? 도대체가 국가비니 뭐니 하고 돈이 얼마 쓴 거야?
보는 대로 보는 대로 모이면은 가서 굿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벌지도 못하면서
무당들한테 그렇게 빨 때 빨려놓고 또 굿하러 왔다고?
그냥 예, 방송 보니까 그냥 믿음이 가고 해서.
그따위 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유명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될 것도 아닌 것을 한 번 더 생각해봐도 될 것도 아닌데 허황된 망상에 큰 것만, 일확천금만 꿈꾸면서 뭐하면 크게 돼, 뭐하면 크게 돼. 이 말 한마디 한마디만 하면 그 욕심으로 굿한 건 당신이고 믿은 건 당신이고 잘못한 것도 그것도 당신이지. 딴 데서 굿하라고 했는데 이왕이면 여기 와서 여기서도 굿하러 가면 하겠다라고 오셨다.
네, 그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. 예.
내가 본인한테 얼마를 불러도 본인 할걸 아마? 그럼 내가 다른 무당들처럼 당신 빨대 꽂아갖고 땡볕 내게 굿 크게 한번 해볼까? 요번에 딸내미에서 크게 굿 한번 하면은 정말 딸내미 잘 살게 도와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크게 한번 해볼까요?
네.
미친년아! 어디서 네가 내 신령 앞에서 내 신령 농락해! 말도 안 되는 걸로 굿시키는 그런 법당이고 그런 신당이고 그런 신령인 줄 알아? 맨날 그따위 말 한마디 한마디 굿에 미쳐갖고 내가 말했지? 내가 당신 자식이고 당신 남편이면 당신 정신병 쳐넣어! 이 무당한테 미친년아! 했던 그 행동 하나가 미친년 취급받아갖고 그렇게 정신병원까지 갇히고 싶니? 그런 말께 듣고 싶어?
지나고 나면 너무 아까운데 그때는 또 그게 또 그렇게 해야지 될 것 같아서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그냥.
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. 지금까지 네가 쌓은 공덕이 있으니까 요번에 마지막이겠지. 이 공덕 하면은 이 정성 들이면 되겠지. 잘 들어. 넌 굿하면 집안 망해. 넌 굿하면 너희 집안 다 폐가 망신될 거야. 넌 무당 말 듣고 한 번만 더 굿하면
네, 알겠습니다.
너희 집안 존재 가치가 없어. 자식이고 뭐고 남편이고 뭐고 서방이고. 언제부터 그렇게 계속 하신 거야?
한 2년 정도 예, 됐어요.
우리 무당들이 어떤 행위를 해드리고 굿해주고 기도해주고 부적을 해주고 하는 것들을 이건 물건 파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가격은 얼마다, 이 가격은 얼마다 정찰제란 건 없어요. 손님들 수준에 맞게 굿안하면 죽는다, 굿안하면 집안 망한다, 굿안하면 큰일 난다. 진짜 이런 것 때문에 굿하지 맙시다. 그런 것 때문에 굿하는 거 아니에요.
다시는 안 하겠습니다. 명심하세요. 예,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. 아, 그동안에 그냥 점집 답답할 때마다 점집 가면 그냥 굿을 하면 다 편안하게 해주고 저도 잘 되게 해준다 그래서 다녔는데 아, 오늘 여기 와서 그게 다 헛짓이었다는 걸 알고 나니까 좀 허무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참 다행스럽고요. 다시는 이제 굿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예, 안 하려고요. 예.